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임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한 나의 생명, 나의 생명 속생케 됨은 성령이 임하심이라. 우리 몸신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우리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박수치며 찬양하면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생명시내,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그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가는 것 자체가 오늘 우리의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이 시간 찬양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이 찬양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1서 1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 1서 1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블레싱 아침 기도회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빛 가운데 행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이 하루 빛 가운데 행하시고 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아멘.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듣고 사람들에게 전하는 소식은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빛이십니다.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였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빛의 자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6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께서 빛이라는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빛 가운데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빛 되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은 어두움 가운데 행해서는 안 되고 빛 가운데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이라는 히브리어 원어는 ἐν τῷ σκότει περιπατομέν이라는 단어입니다. 어두움 가운데 계속 반복하여 행하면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빛의 교제입니다. 빛과 어두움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어두움의 일을 계속 반복해서 행하고 계속해서 어두움 가운데 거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있다라고 하고 빛 가운데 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진리를 믿고 행하는 자가 아니다라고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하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고 있으면, 즉 우리가 의롭고 선하고 진실하게 살고자 애쓰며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시편 15편 1절부터 5절 말씀에 이야기하기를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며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어두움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여기서 노력해야 함은 우리는 끊임없이 죄 가운데로 가려고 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우리 스스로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내 스스로가 끊임없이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죄인이며 또 구원받은 성도들 속에도 죄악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함으로써 빛의 삶을 유지해야 합니다. 죄의 인정과 고백만이 진실함에서만 가능하고 우리의 죄의 고백과 죄 씻음을 통해서 의롭고 거룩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 죄를 사하시고 불의의 가운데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 1장 18절 말씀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과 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빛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여야 합니다. 아버지가 빛이시기 때문에 자녀들인 우리는 빛을 닮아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자녀는 부모를 닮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빛의 교제, 따뜻함을 주는 교제, 우리를 정결케 하는 교제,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교제가 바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 빛의 교제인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빛과 진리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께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빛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빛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의 삶을 환하게 비춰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깨닫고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블레싱 아침 기도회를 통하여 오늘 이 하루도 빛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동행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가 되게 되었사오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